학교 욕한 거 걸려서 자퇴하는 거 아니지. 경찰에 신고했다가 찍혀서 이러지. 학주는 건수 잡으려고 애들한테 이것저것 묻고 다녔잖아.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. 그래서 뭐하래? 왜 자퇴까지 한 건데? 왜 이야기가 그렇게까지 된 거냐고. 그래서 자퇴를 한다고 수능 한 달 남겨놓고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건데? 어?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잖아. 그냥 이거 다 나 때문인 거잖아. 그럼 널 위해서 말고 날 위해서 다시 생각해. 너 이렇게 가면 나 무슨 죄책감으로 살지 너 한 번이라도 생각해봤어? 항상 네가 옳고 네 말이 다 맞았는데 지금은 아니야, 승환아. 제발. 네 유일한 약점은 날 친구로 뒀다는 거야. 넌 완벽한 앤데 늘 나 때문에 일에 휘말려. 그게 너무 화가 나.